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김민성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, 마인크래프트가 아니고요. 제가 비제이 되는 날. 제가 비제이 되는 날은 지금이 이천십육 년이죠? 제가 되는 날은 이천이백 년입니다. 아니, 이천이십 년이에요. 제가 비제이가 되려면 이천이십 년 돼야 돼요. 그럼 사 년은 더 있어야겠죠? 그럼 나는, 저, 그럼 저는 중학생 일 학년이 되겠죠? <laughs> 이게 뭔 난리야. 비제이가 되는 날은 이천, 이천십, 이천, 이천이십 년에 제가 비제이 되는 날입니다.